안녕하세요. 클레멘타인입니다. 이번 차문화대전에서는 진짜 진짜 돈 안 쓰겠다고 다짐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소하게 구매한 아이템 자랑하러 왔습니다. 근데 진짜 소소해요. 첫 번째, 밀도 우롱을 샀어요. 여기는 작년에도 개화우롱이랑 자스민차도 샀던 데인데 혹시 부스 이름 어떻게 있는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? 여기 차들은 인공가향 느낌도 안 나고 맛있어서 되게 좋고요. 올해는 소분 말고 50g 패키지가 보여가지고 하나 집어왔어요. 그리고 프로폴리스 차. 저 요즘에 자꾸 창문 열고 자서 그런가 되게 목도 칼칼하고 막 입안도 헐고 그러는데 그런데 프로폴리스가 좋다고 하더라고요. 농장에서 프로폴리스 채취부터 제조까지 직접 하시는 것 같았고 생강이 들어가서 힘든 향도 없어서 마시기도 편했어요. 세 번째는 장미차. 분말 형태예요. 한 포에 500ml 타먹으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여기도 작년에 장미 우롱? 고체 환으로 된 거, 그 핑크 틴 케이스로 된 걸 사서 마셨는데 올해도 잘 마셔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진짜 <laughs> 맛있어서 시음 3잔 마셨어요. 그리고 우차에서 귀여운 가방에 티백 10개 골라 담기를 하셔가지고 비트앤런 6개, 부차 2개, 마이클 족살 2개 가져왔습니다. 지난번에 그 신세계 차 팝업할 때 좀 급하게 오느라 가지고 집에 와서 아, 살걸 했었는데 여기서 만나니까 되게 좋네요. 대용량으로 많이 내려가지고 물처럼 쉽게 맛있게 마실 수 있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새 친구를 내려왔습니다. 아, 진짜 귀여운데 초점이 안 잡혀요. 카메라가 안 도와줘. 뽕조동이 진짜 장난 아닌데 귀엽죠? <laughs> 이 정도면은 그래도 지갑에 힘주기 성공한 것 같은데 있는 차 다 마시고 새 차 사는 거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.